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운호입니다. 어제는 한 해를 시작하면서 둥근 달이 떠오른다고 해서 정월 대보름이었습니다. 토끼띠분 오곡밥은 드셨는지요? 현대에서는 너무나 바쁘다 보니까 잊고 계셨지요. 하지만 우리의 조상님들은 설날보다는 더 성대하게 지냈던 명절이라고 합니다. 설날이 가족들과 모두 모이는 행사라면 정월 대보름은 이웃들과 모여 즐기는 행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건강과 행복을 빌며 이웃과 친목을 다지며 즐기는 날이란 것이죠. 겨울철에 구할 수 있는 모든 먹거리를 동원을 하여서 잘 먹고 노는 날이 정월 대보름이었다고 하니까 부름깨기, 오곡밥, 약밥, 기바지술, 이 중에서도 부름깨기는 만사형통과 무사태평을 기원한다고 하니까 만약에 먹어보지 않았다면 오늘이라도 한번 드셔보도록 하세요. 토끼띠분들 말 한마디로 천 냥빛을 갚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불쑥 이런 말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는 이런 말 한마디 잘못으로 표현하기 힘드는 어려운 상황을 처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삶을 이어가기 힘들 정도의 절망적인 시기를 맞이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 여러분 아십니까? 제가 이 학문을 연구하면서 명확하게 알게 된 사실입니다. 그동안 성공한 부자가 된 수많은 사람들을 상담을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 하늘은 반드시 큰 쓰임을 주기 전에는 그만한 시련을 주어서 그 사람을 단련을 시킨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고난과 고통을 이겨낸 사람은 그 고난과 고통만큼의 행복을 반드시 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매섭고 차가운 겨울이 지나고 나면은 따뜻한 봄이 오듯이 말입니다. 지금 토끼띠분들 힘드시다고요? 조금만 참아주세요. 도저히 참을 수 없을 만큼 힘이 드시다고요? 그래도 조금만 더 참고 견뎌주세요. 반드시 그만큼의 행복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이는 제가 수많은 부자분들을 상담해 본 결과 그들이 모두 거쳐온 하나의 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그랬지만은 이분들 역시도 또 삶이 점점 어려워지면서 늘 상상하던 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 정말로 불행해질 수가 있습니다. 혹시 지금 하시고 계시다고요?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 이런 말이 지속되고 있는 한 여러분은 그 불행의 웅덩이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뇌가 그 소리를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꼭 버려야 하는 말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불행을 만드는 말입니다. 아이, 재수가 없어. 난 왜 이렇게 재수가 없을까? 난 왜 하는 일마다 왜 이렇게 안 되는 것일까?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어. 이런 말 여러분 절대로 하지 마세요. 뇌인은 여러분의 뇌를 불행해져야 한다고 세뇌를 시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것 아십니까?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들이 시키는 대로 하며 또 그것이 여러분들의 명령인 줄 안다는 것입니다. 굳이 사주학이 아니더라도 어느 심리학자는 이런 말도 합니다. 인간의 뇌는 하나의 단순한 명령 전달 체계라고 말합니다.
내 마음이 명령을 하면은 뇌는 그것이 좋은 것인 줄 알고 몸에게 전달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물론 몸은 그 명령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주학 역시 선천운인 사주학보다는 후천운인 마음가짐이 훨씬 중요한 것이며 이 마음가짐에 의해서 삶이 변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마음가짐에서 재수가 없는 본이라는 것을 각인을 시켜서 재수가 없도록 몸에게 명령을 시키고 또 우리의 몸은 재수가 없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지금은 비록 잘 살고 있더라도 그 운들이 점차로 꺾어지게 되는 것이고 또한 이것이 쌓이고 쌓여서 불행한 삶으로 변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농담이라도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정말로 불행한 삶으로 변해갑니다. 두 번째, 습관적으로 하는 욕설입니다. 우리는 습관적으로 이렇게 욕설하는 사람을 쉽게 봅니다. 이는 앞서와 같이 자신의 뇌 속에 갈등과 다툼을 심어주는 말입니다. 우리의 뇌는 행복할 때 나오는 뇌 호르몬이 다르고 불행할 때 나오는 뇌의 호르몬이 다르다고 합니다. 습관처럼 하는 이러한 욕설을 우리의 뇌는 화가 났구나, 불행하구나 라고 인식이 되어서 불행의 호르몬을 계속 분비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불행의 호르몬이 계속 분비가 되면서 행복이 만들어지는 그런 삶이 될 수가 없겠지요. 물론 우리의 상학에서도 행복을 만드는 최고의 관상이 은은한 미소를 머금는 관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렇게 미소를 늘 머금고 있으면 우리의 뇌가 행복하다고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뇌 속에서 행복의 호르몬을 계속 분비를 하게 되고 이것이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고 또 우리의 삶을 번영하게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웃으면서 욕설하는 사람은 없겠죠. 모두 인상을 쓰거나 굳은 표정으로 욕을 하잖아요. 이렇게 욕설을 하는 동안 여러분들의 뇌는 불행을 만드는 호르몬이 계속 생성되고 있으며 이것이 계속되고 지속될수록 토끼띠분들 무조건 욕은 하지 마세요. 늘 좋은 말만 하세요. 세 번째, 악담이나 분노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동물의 침 속에는 독이 있다고 합니다. 뛰어난 어느 과학자는 악담이나 분노에서 나오는 이 침을 분석하여서 그 성분이 일반적인 침에서 나오는 독성보다는 수백 배나 강함을 밝혀냈다고 합니다. 이는 과학적인 말이라서 저 같은 사람을 미신쟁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모두 믿어야 하는 사실일 것입니다. 토끼띠분들, 우리는 화가 나거나 분노를 하게 되면은 이 침이 일반적일 때보다 더 퍽퍽하고 더 진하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독성입니다. 이 독성을 여러분들 다 삼키고 있잖아요. 남에게 분노를 하거나 화를 내거나 악담을 하시게 되면 그 독한 침을 다 여러분들이 삼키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불행하거나 불행해질 때 이렇게 분노의 말을 합니다.
자신을 몰라주는 세상을 분노하고 또한 자신을 믿어주지 않는 사람에게 분노를 합니다. 물론 이렇게 분노를 하면서 웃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네, 굳이 과학적인 증명을 내세우지 않더라도 우리의 상황에서 말을 하는 운을 걷어차는 사람, 또 나쁜 운이 들어오도록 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입니다. 절대로 남에게 악담을 하거나 분노의 말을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만약에 화가 난다면 <laughs> 헤헤 껄껄 웃어주세요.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춘다고 하잖아요. 제가 늘 이렇게 웃는 사람은 마음에 여유가 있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화가 나거나 분노가 느끼신다면 이를 말로 표현하지 마시고요. 잠시만 한 걸음 물러서서 숨을 크게 들이켜 쉬시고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를 미소로 표현을 하십시오. 그래야만 운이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불행해지기 시작할 때 반드시 여러분들이 하게 되는 이 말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분노가 느껴지시거나 너무나 화가 나는 경우에는 잠도 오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이 쌓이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고, 이 무너진 밸런스가 쌓이고 쌓이게 되면은 여러분의 운을 약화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늘 좋은 말과 긍정적인 말만 하시려고 하고 늘 남을 칭찬하시려고 하고 얼토당토하지 않는 상황에 부딪히게 된다면은 크게 한번 웃어보시고 뒤로 물러나서 가장 현명한 대처법을 찾으십시오. 절대로 화를 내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분노를 내지 마시고요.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하늘이 내려주신 단 하나밖에 없는 고귀한 존재들입니다. 늘 부드러운 웃음과 미소를 머금으시고 그리고 삶의 평정심을 잃지 않는 현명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원을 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토끼띠분들, 제가 드린 말씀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 만들어 가세요. 오늘 긴 시간 토끼띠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